제2의 심장이라 불리는 발. 그만큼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심장이 뿜어낸 피를 펌프질하며 다시 심장으로 돌려보내는 우리의 소중한 발. 그런 발 건강을 위해 온 힘을 쏟는 기업이 있다? 오늘 찾은 곳은 부산의 사상구. 열띤 회의 중 단연 돋보이는 신발들. 이 신발들 속에 발 건강을 위한 특별한 기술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사람의 발 건강을 생각하는 특별한 기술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참 잘 오셨습니다. 요즘 하이힐이나 또 패션 신발을 신고 발이 불편해가지고 병원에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들은 발이 건강해진 신발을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뭔지 볼 수 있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오잉? 그냥 신발창 같은데. 이 평범한 신발창에 대체 무슨 기술이 있다는 거죠?
이 안에 특별한 기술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기술이 바로 P2P 기술입니다.
P2P요?
예, 이 P2P 기술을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어디 가세요? 아니, 저건...
대표님, 이게 웬 달걀이에요?
예, 피디님 놀라지 마십시오. 이 계란으로 제가 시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자기 달걀 실험? 이 실험이 신발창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신발창에 특별한 기술을 알려준다는 달걀 낙하 실험. 괜히 긴장되는데 과연? 깨진 달걀과 달리 온전하게 튀어오른 달걀. 오, 정말 안 깨졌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박사님, 설명해 주세요.
네, 극찬 기업에서 개발한 P2B 솔은 내부에 충격흡수 기능을 담당하는 연질 폴리우레탄 소재와 외측에 이제 하드 프레임을 담당하는 EVA 소재를 기반으로 하는 발포 소재가 일체화된 구조로 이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단일 구조의 솔과 비교해서 그 외부 충격에 따른 에너지 손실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효과가 결국에는 계란이 낙하 시에 깨지지 않는 그 효과로 판단됩니다.
신발업계의 새로운 트렌드 EVA 파일론 소재. 가벼운 소재로 젊은 친구들에게 많은 인기를 끌지만 무릎 관절이 좋지 않은 장년들에겐 피로도를 높이고 있는데요. 극찬기업은 실버 세대를 위해서 EVA 파일론과 폴리우레탄 발포 소재를 결합해 충격 흡수가 강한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냈습니다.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신발 대부분은 발가락을 구속하고 발을 구속하는 신발이 많습니다. 거기에 저희들은 착안해서 저희들 신발은 발을 구속하지 않고 발가락을 상하 좌우로 움직여서 발의 근력을 강화시켜서 온몸을 지탱하는 데 큰 문제 없게끔 만들었습니다.
발을 구속하는 기존의 신발과 달리 충격 흡수 기능을 강화해 인체의 부담을 덜고 반발 탄성을 고안한 극찬기업. 발에 진심인 대표님, 이러다가 발의 건강 상태도 한눈에 알아보는 거 아니에요?
30년 동안 신발을 계속 연구하다 보니 발을 딱 보면은 그 사람의 발 상태나 건강 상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 혹시 PD님은 발은 괜찮으십니까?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
네.
마침 촬영으로 방방곡곡 뛰어다닌 PD님의 발 상태가 걱정됐었는데 대표님, 우리 PD님의 발 상태 괜찮은가요?
PD님 발 상태를 보니 무거운 카메라를 메고 직업상 발을 혹사하다 보니 발의 상태가 굉장히 불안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발 중에 이 신발을 추천하고 싶은데 매장에 가셔가지고 더 좋은 칼라나 자기 적성에 맞는 신발을 한번 권해서 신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신발을 찾으러 실제 매장을 찾아간 극찬 PD. 우와, 손님이 참 많은데요. 이러한 인기 비결은 신발을 향한 대표님의 진심 덕분이라는데 얼마나 진심인지 같이 한번 들어볼까요?
자기가 직접 생산 현장에서 직접 지휘 감독을 하시고 다른 대기업 못지않는 종류를 개발을 계속 지금도 하고 계신다는 것. 그게 정말 소비자와 우리 점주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 고객님, 이거 사용해보니까 어떠세요?
네. 저는 무지 외반증이 심하고요. 발바닥도 아프고 무릎이 또 너무 많이 아팠어요. 그런데 이 신발을 신고 나서부터는 제가 웬만한 기능성은 다 신어봤거든요. 근데 이 신발 신고 나서는 제가 발바닥도 아프던 게 나섰고 병원 많이 다니던 무릎도 지금 그대로 그냥 자연치료가 됐어요. 그래서 내가 이 신발, 이 회사 신발이라 하면은 내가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그래서 이 신제품 나온 걸 권해주시니까 내가 신어본 경험이 있으니까 그냥 두말 안 하고 지금 구매해 갑니다. <laughs> 여름 신발에. 예.
발만 보호할 뿐만 아니라 허리와 무릎의 통증까지 경감시킨 특별한 신발. 신는 사람들의 활력을 북돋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한 오늘의 극찬기업. 신발 제조만 30년, 사람의 발에 도움이 되는 신발을 만들기 위해 수많은 실패와 좌절을 경험했던 대표님. 힘든 시간을 딛고 노력의 결실을 맺었는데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시나요?
발이 불편한 사람에게 회사의 신발을 신겨서 그분이 아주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는 게 저희들의 첫째 목표고요. 전 세계 시장에서 저희들 브랜드가 확고하게 글로벌 브랜드로 정착하는 것이 두 번째 목표고요. 세 번째로는 저희들 신발을 신고 웃음을 자아내는 그런 신발을 만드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신발 속 발을 위한 마음을 담은 극찬기업. 발을 향한 사랑으로 모든 이들의 편안한 삶을 제공하는 오늘의 극찬기업을 응원합니다.